천이십 번 문제. A중학교 학생 수는 작년보다 사 퍼센트 감소했대요. 감소하면은 뺄셈을 하겠다는 이야기야. 뺄셈. 자, 그런데 작년 학생 수가 얼마인지 몰라서 이걸 구하래. 그리고 올해 학생 수는 구백십이 명이라는 걸 줬잖아. 그러면 작년 학생 수를 작년 학생 수를 X라고 한번 해봅시다. X. 그러면 작년 학생 수가 X고, 그러면은 작년 학생 수인 X에다 몇 퍼센트를 빼줘야 되니?
사
사 퍼센트를 빼줘야 되지. 그러면 작년 학생 수의 사 퍼센트는 자, X에다 얼마를 곱한 게 작년 학생 수의 사 퍼센트야. 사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백분의 사를 곱해준 게 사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은 작년 학생 수인 X에다가 사 퍼센트인 백분의 사 엑스를 빼주면 그게 바로 올해의 학생 수인 구백십이 명이 된다는 이야기야. 그럼 얘 지금 X에다가 백분의 사 엑스를 빼주려니까 어떻게 해줘야 되나? 이거 두 개 무슨 항이고?
동료야.
동류항이니까 뺄 수 있죠. 자, 빼는데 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일을 통분해주면 몇 분의 몇으로 쓰냐면 백분의 백으로 써줄 거야. 그러면 괄호로 묶어서 백분의 백 빼기 백분의 사 엑스는 구백십이라고 이렇게 쓰면, 자, 이 괄호 안을 계산해주면은 백분의 구십육이 되고 백분의 구십육 엑스는 구백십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<clears throat> 얘를, 얘를 지금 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를 곱하면 되냐면 얘의 역수인 구십육분의 백을 곱하면은 얘 일 되겠지. 약분돼서. 그럼 여기에도 똑같이 구십육분의 백을 곱하면 됩니다. 그래서 x는, 자, 얘 계산해주면 되는데 얘 계산하기 위해서 그냥 막무가내 계산하지 말고 먼저 얘하고 얘 짝수니까 약분하면은 오십 되고 얘는 사십팔 되지. 짝수니까 또 약분하면 얘는 이십오 되고 얘는 이십사 되지. 얘하고도 약분할 수 있지. 짝수니까 약분하면 얘는 십이가 되고 얘는 사백오십육이 됩니다. 사백오십육. 둘 다 짝수니까 또 약분하면 육 되고, 그냥 바로 나눗셈 해도 되는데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주려고 쌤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백이십팔. 짝수니까 또 약분하면 삼 되고 얘는 백십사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지금 얘, 얘 다시 한번 써보면은 지금 약분 다 하고 나니까 백십사 곱하기 삼분의 이십오잖아. 그러면은 얘하고 얘 약분이 돼야 되겠지. 왜? X는 학생 수니까 약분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얘 그냥 백십사를 삼으로 한번 나눠볼게. 그러면은 삼, 삼은 구. 그러면 이십사가 돼서 삼, 팔이 이십사. 삼십팔이지. 약분하면은 얘 일 되고 삼십팔 돼서 삼십팔 곱하기 이십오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됩니다. 자, 그러면 삼십팔 곱하기 이십오 계산하면 얘는 사십, 그 다음에 삼, 오, 십오. 그러면은 백구십, 얘는 팔이 십육, 그 다음에 육인데 칠 돼서, 자, 얘 계산하면 공, 오, 구, 구백오십이 x의 값이야. 그럼 작년에 학생 수는 바로 구백오십 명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한번 풀어보자.